아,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그거는 고인물이니까 풍차를 돌리지. 저한테 그런 플레이를 시켰다가는 날라가요 저. 마우스를 3시 방향으로 안 놓고 1시 놓고 풍차 돌리면 거의 안 떨어진다고? 그건 님들이 고인물이라 그렇잖아. 봐봐, 떨어지잖아. 아씨. 이게 어떻게 되냐고! 여기 점프하면 안 돼요. 점프하면 미끄러져요, 오히려. 미끄러지고 점프했다가 날아가요, 저 뒤로. 아, 이거 봐! 계속 미끄러지잖아. 안 올라가잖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그냥 미끄러지는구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구간에서 땡기기 점프하면은 저 날라갑니다. 그런 낚시끌 좋지 않아요. 저한테 지금 이상한 낚시끌 하지 마십시오. 진짜. 진짜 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진짜 더럽게 미끄러지네 진짜. 한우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뭐 엄청나게 미끄러지네. 왜 이렇게 안 되냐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아, 나보고 한시 방향으로 하러 가라며. 차분하게 수맥을 찾으셔야지. 운빨로 아무 때나 찍는 게 아니고 나보고 차분하게 가라며. 아니 한시 방향으로 해가지고 가라며. 그래서 하고 있구만. 왜 또 뭐라 해요. 나보고 그렇게 하라면서. <clears throat> 게임도 정신병도 벌칙도 정신병도.
잘못 집었다. 다시 한시 방향이잖음. 그래, 그래서 한시 방향으로 하라고 해서 계속 한시로 했는데 그게 왜 운빨로 집는 거예요. 님이 한시 방향으로 계속 하라 그래가지고 한시로 했구만. 풍차 돌리기 하려며 한시 방향으로. 로이님하고 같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한시 방향으로 계속 하고 있잖아. 지금은 수맥 잡고 있지만. 왜 해주라는 대로 해주는데도 뭐라 그래. 진짜 이씨. 씨, 내가 아까 모자 낚인 것만 해도 진짜 이씨. 여기 아닌데. <clears throat> 원하는 풍차가 아니래. 내가 님이 원하는 풍차를 내가 어떻게 아니? 영상이라도 주든가. 흐이샤. Oh no. 뭐 여기도 언젠가 하다 보면 가겠지 뭐. 언젠가. <coughs> 아, 미끄러지네 자꾸. 그냥 오른쪽으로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수맥 짚은 곳에 놔야겠다 그냥. 아. 하.
배틀태그 뭐가 좋을까요? 배틀태그는 본인이 만드는 게 아닌데? 그냥 알아서 만들어져요. 아이디 만들면. 그래야겠어요. 수맥을 찾은 데를 휘두르고 그렇게 해야겠어. 자꾸 미끄러지네. 아, 그래. 이런 식으로 하자, 차라리. 근데 여기까지 찾는 건 쉬워. 여기까지 수맥 찾는 건 쉬운데 문제는 여기 위에서부터가 어려워요. 여기를 모르겠어. 여긴 아닌데. 아, 진짜 아저씨 거의 다 왔는데 여기가 진짜 어려워요. 여기도 어려워. 아, 이런 미친 게임 진짜. 아, 모니터에 지워질 만한 펜으로 위치 표시요? 근데 여기 위까지가 안 되잖아. 여기 위까지가 안 돼서 그게 문제예요. 근데 세 번째까지는 수맥을 찾는 게 쉬워요. 근데 여기 네 번째 수맥이 안 보여, 내가. 여기까지는 그냥 감으로 찾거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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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까지 솔직히 감으로 찾기 쉬워요. 봐봐요. 자, 첫 번째 수맥. 이쪽에 있어. 이쪽 부근에 있고. 두 번째 수맥. 여기 말고 한 요쯤. 그래, 이쯤에 있어요. 두 번째 안차. 자, 세 번째. 세 번째 여기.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여기 이상을 모르겠어. Oh, shit. 아. 으쌰. 이야. <clears throat> 각주고가.
아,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아, 저쪽인가? 아, 나 방금 본 것 같아. 수맥 자리 본 것 같거든요? 봤는데 떨어져 버렸어. 아닌가? 아, 진짜 미치겠네. 하. 자, 유튜브 영상을 봅시다. 자. <laughs> 이렇게 가서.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아이고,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이게 수맥이 세 번째까지밖에 없는 것 같아. 세 번째에서 올라가서 풍님처럼 빠르게 돌려가지고 절로 가는 것 같아. 네 번째 수맥이 없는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제발 좀. 내려간 다음에 밀지마, 밀지마. 짚은 다음에 올라가지고 내려가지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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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번째. 정답? 오케이, 오케이. 자, 세 번째 올라가서, 세 번째 올라가서, 저기서, 여기서, 아, 너무 먼데, 근데, 저기가? 아, 될랑말랑 안 되네. 아, 좀 올라가자. 끝에 좀 걸치지 말고. 아, 안 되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이게 뭐라고 <laughs> 숨죽이고 보게 돼. 아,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금방? 정로이님 여기 올 때 내가 다 깨지 않을까? 나의 자만인가? 아, 왜 나는 안 되냐, 저게. 아, 마우스 감도를 조금 빠르게 할까? 아, 미끄러지는 거 진짜 극혐이다.
아, 솔직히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진 않지. 에바지. 여기까지 왔는데 못 깨면 진짜. 왠지 조금 알 것 같다. 기다려봐요. 이제 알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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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야? 여기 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와, 진짜 떨어질 뻔했어. 아, 진짜. 밥 먹고 왔어요? 밥 맛있게 드셨어요? 얘는 라면 사오랬는데 라면 사온 거야, 안 사온 거야? 됐다. 닭볶음탕 먹었어요? 밖에 나가서? 좋겠네, 닭볶음탕. 난 치킨 먹었는데. 아, 배달. 아, 진짜 미끄러지지 말자. <laughs> 아, 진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아이씨, 진짜, 그지 같은. 아! 아, 진짜 어떻게 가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씨. 바로 돌렸어요. 바로 돌렸는데. 하, 세 번째 수맥 들어갑니다. 세 번째 수맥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Have you thought about who you are in this? Are you the man in the pot, Diogenes? Are you his hand? Are you the top of his hammer?
아!
I think not. Where your hand moves, the hammer may not follow, nor the man, nor the man's hand.
와! 와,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이제?
Unless you're his will, his intent, the embodied resolve in his uphill ascent.
와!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도 거는 데가 있을까? 아, 맞네. 여기 있네.
아, 제발. 아니야, 여기 왔어. 여기 앉았어. 여기 앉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